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인간 유전체, 즉 게놈 연구를 통해 한 세대에 얼마나 많은 돌연변이가 발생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2011년 네이처 제네틱스에 게재된 한 연구는 세대당 60개의 돌연변이가 축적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돌연변이 축적이 거듭되면서 생명체는 더 이상 오류를 견디지 못하고 멸종하는데, 세대당 60개 돌연변이를 기반으로 한 인류의 생존 시간은 10,000년 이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생명체가 죽으면 DNA는 분해됩니다. 일반적으로 DNA 분해율을 확인하면 10,000년이 지나면 DNA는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이 1700만 년 되었다고 주장하는 나뭇잎에서, 석탄층 속에 묻혀있는 8천만 년 공룡의 뼛속에서, 2억 년 전 물고기 화석의 비늘에서, 1억 년 전 호박 속에 갇힌 곤충 속에서도 DNA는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이들 생명체 화석이 10,000년이 안 되었음을 뒷받침합니다. 2011년 4억 년 전으로 추정되는 고생대 화석에서 키틴 단백질 복합체 잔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2009년에는 1800만 년 전으로 주장되는 도롱뇽 화석에서 잘 보존된 근육 조직과 혈액으로 차이는 혈관들이 발견되었습니다. 2007년 네이처 지오그래픽 뉴스에서는 3억 8천만 년 된 물고기 화석에서 연부 조직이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실렸습니다. 이러한 유기물질은 오랜 세월 보존될 수 없습니다. 이런 발견들은 화석의 연대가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오래지 않았음을 증거합니다. 그렇다면 그 장구한 화석 연대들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지층 연대를 크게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구분하는 지질 주상도와 지금은 대부분 멸종한 생물들의 화석인 표준 화석을 통해 추정됩니다. 이것은 1795년 제임스 허튼이 지구의 이론이라는 책에서, 그리고 이후 찰스 라이엘이 지질학의 원리라는 책에서 좀 더 대중적으로 발전시킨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밑에 있는 지층일수록 오래되었고 아주 천천히 동일 과정에 의해 지층들이 쌓여왔다는 가정에 기반합니다. 특히 진화가 발생할 정도로 충분한 불교 용어를 빌리자면 억겁의 매우 오랜 시간을 가정하는데, 이것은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가정일 뿐입니다. 지질 주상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것은 생명체의 진화 순서라기보다는 바다 밑바닥부터 지상까지 서식하는 생명체의 분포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화석들의 조사 결과는 이 화석들이 수억 년, 수천만 년에 걸쳐 발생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오래지 않은 과거의 특정 시점에 대격변에 의해 일순간에 생겼음을 증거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